자, 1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5번 같은 경우는 2차 다항식 px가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우리한테 p-1의 값을 찾아주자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px의 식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서 이제 가나의 힌트가 주어졌는데 이걸 어떻게 이용하지? 뭐 잘 모를 수도 있죠. 당연히. 그치? 어려울 수 있어. 자, 그런데 이 문제를 말이야. 어떤 친구는 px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자, 이런 식으로 잡고서 시작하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이제 얘는 이렇게 시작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시작하지 마시고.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참, 좀 공부를 많이 해둬야 돼. 알겠지? 공부 안 해두면 힘들어. 자, 우리는 방정식과 부등식 문제는 뭘로 생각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함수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서 px가 요 직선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해는 요 사이밖에 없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쵸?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2차 함수로 그려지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짜리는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랬을 때, 이 px라고 하는 녀석이 2차 함수가, 자, 이 직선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부분은 어디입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 해당되는 거죠. 그쵸? 자, 그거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는 0부터 1까지입니다. 라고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어떻게 쓸 거냐? 이 두 식의 교점의 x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px에서 누굴 빼줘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직선을 빼준 결과 이것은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아직 모르겠으나 분명히 a 곱하기 x, x 더 빼기 1로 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px라고 하는 것을 넘겨주겠습니다. px만 남겨두고 나머지 넘겨주게 되면 이쪽은 ax 제곱 마이너스 ax에다가 자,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써지게 되겠죠. 그쵸? 자, 정리만 좀 더 해서 ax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x에 마이너스 3으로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거기에다가 뭐가 주어졌습니까? 자, 두 번째 식에서는 얘가 중근을 갖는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누구를 다시 우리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을 연립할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쵸? 자, 얘를 넘겨서 이제 계산해 주게 되면은 ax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x가 되고 마이너스 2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1은 0이 됩니다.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겠죠. 그죠? 자, 근데 이제 이 식이 중근을 간다고 했으니까 바로 판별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판별식 써주게 된다면 a-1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자, 4ac로 들어갈 테니까 플러스 4a가 될 것이고 얘가 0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서 이 식이 전개되면서 a제곱 더하기 자, 2a 더하기 1이 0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우리는 a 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도 써줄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 나왔어. 그러면 그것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이게 px라고 했으니까 자, 결국은 px라고 하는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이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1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죠. 자, 그때 p 마이너스 1의 값을 찾아보자라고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3 해서 자, 답은 마이너스 3이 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풀어볼 수 있으니, 자, 이 문제를 다시 아마 이렇게 시작해서 푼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쵸? 뭐 그래도 뭐 얼추 풀 수 있을 거야. 알겠지? 근데 자, 이것을 이제 그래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풀어주는 것이 좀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